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단 한 번의 등장만으로 용탁은 시상식 전체의 흐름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무대 조명 뒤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왜 연예계 전체가 그의 이름을 동시에 언급했을까요? 전 회장을 뒤흔든 그 순간의 진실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무대 조명이 환하게 켜지고 첫 음악이 울려 퍼지는 순간, 이천이십오 KBS 연예대상 시상식장의 공기는 마치 숨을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연말 행사 오프닝의 순간이 아니라 수백만 명의 시청자들의 공감과 감정, 그리고 기대가 하나의 지점으로 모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점의 이름은 바로 용탁이었습니다. 긴 소개도 과장된 효과도 필요 없었습니다. 무대 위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용탁은 시상식의 분위기를 즉각 바꾸어 놓았습니다. 다소 익숙하고 격식 있던 분위기는 순식간에 뜨겁고 폭발적이며 에너지 넘치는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텔레비전 시상식의 오프닝 무대는 대개 의식적인 순서로 여겨집니다. 가수가 등장해 노래를 부르고 관객이 박수를 치고 모든 것이 매끄럽게 흘러간 뒤 시상으로 넘어갑니다. 하지만 그날 밤 용탁이 선사한 무대는 그런 익숙한 틀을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국민 히트곡 왜 거기서 나와 위 첫 멜로디가 울리자마자 객석은 단숨에 깨어났습니다. 객석에 앉아있던 연예인들의 얼굴에는 더 이상 행사에 참석한 사람 특유의 차분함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심지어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은 무대 위의 사람과 무대 아래의 사람 사이의 경계가 사라지는 드문 장면이었습니다. 노래하는 한 사람과 듣는 여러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공유하는 하나의 공간이 만들어진 순간이었습니다. 차별점은 익숙한 노래를 선택했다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용탁은 그 노래를 그 순간만의 노래, 그 시상식만의 노래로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가사를 즉석에서 변주하고 프로그램 이름과 연예인 이름, 그리고 현장에 있는 사람들만이 온전히 느낄 수 있는 디테일을 노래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그것은 준비된 공연이 아니라 무대 위의 예술가와 객석의 관객이 나누는 생생한 대화였습니다. 용탁은 무대에서 보여주기 위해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하기 위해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을 자신의 이야기 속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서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공연장의 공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박수는 형식적인 예의가 아니라 자연스럽고 길게 이어지는 환호가 되었습니다. 무대 조명에 익숙한 예능인들조차 이제는 진짜 관객이 되어 크게 웃고 박자를 맞추며 손뼉을 쳤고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호응하기도 했습니다. 격식 있는 시상식은 어느새 음악 축제처럼 변했고 모두가 지난 한 해의 즐거움과 웃음, 그리고 설렘을 함께 나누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단지 영리하게 변주된 히트곡 한 곡에서 끝났다면 그 무대는 인상적인 오프닝으로만 남았을 것입니다. 용탁의 공연이 진정으로 역사에 남게 된 이유는 그 다음 순간에 있었습니다. 그는 전혀 다른 공간으로 발걸음을 옮겼고 그곳에서 음악과 코미디, 그리고 대중의 기억이 하나로 어우러졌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위 익숙한 멜로디가 흐르자 관객들은 이것이 평범한 무대가 아님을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이 곡은 코미디언 엄영수의 유명한 말에서 영감을 받은 노래였지만 용탁의 연출 아래에서 그것은 진정한 이야기 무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엄영수가 무대 위에 갑작스럽게 등장한 순간은 진정한 폭발점이었습니다. 사전 예고도 관객을 위한 마음의 준비도 없었기에 환호성은 거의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코미디계의 대선배가 등장한 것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 한국 방송의 한 부분의 기억을 함께 불러왔습니다. 단순해 보였던 한마디 한마디가 한 세대의 흔적이 되었던 그 시절의 기억 말입니다. 용탁은 보기 드문 일을 해냈습니다. 그는 축하 무대를 추억에 대한 헌사의 공간으로 바꾸었고 그곳에서 과거와 현재가 존중과 따뜻함 속에서 만났습니다. 김연자 트로트의 여왕이 무대에 등장하자 그곳은 더 이상 하나의 공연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완성된 그림이 되었습니다. 세 세대, 세 가지 스타일, 세 개의 상징이 한 무대 위에 함께 섰지만 누구도 누구를 압도하지 않았고 누구도 다른 이 배경이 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조화롭고 생동감 넘치며 감정이 가득한 하나의 전체를 만들어냈습니다. 관객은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자신이 매우 드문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훗날 이 장면을 떠올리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그 무대를 봤다. 주목할 점은 이 모든 일이 십 분도 채 되지 않는 오프닝 무대 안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짧은 시간 동안 용탁은 많은 아티스트들이 한 프로그램 전체를 통해서도 이루기 어려운 일을 해냈습니다. 그는 관객으로 하여금 이것이 시상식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었고 이것이 방송의식이라는 것도 잊게 만들었으며 눈앞에서 펼쳐지는 감정에만 집중하게 했습니다. 그 폭발적인 순간 뒤에는 세밀한 준비가 숨어 있었습니다. 곡의 선택부터 가사 수정, 게스트 등장 순서의 배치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완벽한 감정의 흐름을 만들기 위해 계산되어 있었습니다. 불필요한 순간은 하나도 없었고 박자가 어긋난 디테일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정확함은 우연이 아니라 노래만 할 줄 아는 가수가 아닌 연출하고 이야기하며 관객을 이해할 줄 아는 예리한 무대 감각을 지닌 예술가의 결과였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관객과 전문가들은 용탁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히 성공한 트로트 가수로만 불리지 않았고, 거대한 이벤트의 중심에 서서 수천 명의 감정을 동시에 이끌 수 있는 전천후 엔터테이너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는 연예계에서, 대중의 관심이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는 이 세계에서 진짜 감정으로 관객을 붙잡는 능력은 드물고도 매우 귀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용탁은 그것을 설득력 있게 증명해냈습니다. 시상식이 끝나자마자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찬사로 가득 찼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KBS 연예대상 역사상 가장 인상적인 오프닝 무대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댓글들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용탁의 섬세함, 분위기를 읽는 능력, 관객을 이해하는 힘, 그리고 무대를 쌍방향 대화로 바꾸는 방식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공연이 아니라 소통이다 라고 한 관객은 썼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상식을 보고 있다는 걸 잊었어요. 용탁의 개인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 줄 알았어요. 그러한 반응은 우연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여러 해 동안 용탁은 음악만으로가 아니라 대중의 마음속에 지속적으로 존재함으로써 자신의 이미지를 차근차근 쌓아왔습니다. 그는 멀리 있는 스타의 모습이 아니라 익숙하고 친근한 사람으로 텔레비전에 등장하며 긍정적인 에너지와 진정성을 전해왔습니다. 그렇기에 시상식 무대에 선 순간 관객은 그를 노래하는 가수로 보기보다 기쁨과 연결, 그리고 저물어가는 한 해의 정신을 대표하는 존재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오프닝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것은 말없이 선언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용탁이 자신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단계로 들어섰다는 것. 공간을 형성하고 감정을 이끌며 사람들이 오래도록 기억할 집단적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예술가의 단계로 나아갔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바로 그 이유로 시상식이 진행되는 그 밤, 용탁이라는 이름은 관객들의 대화 속에서만이 아니라 제작진과 연출자, 동료들이 서로 인정을 담은 눈빛을 주고받는 백스테이지의 복도에서도 계속 언급되었습니다. 무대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시상식이 다음 순서로 넘어갔을 때에도 오프닝 무대의 여운은 여전히 공연장 안에 퍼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웃고 있었고 이야기를 나누었으며 방금 변주되었던 가사와 예상치 못한 순간들, 끝없이 이어지던 박수 소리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성공한 무대의 가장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무대는 끝났지만 감정은 아직 멈추지 않았다는 것 말입니다.
그 순간 아마도 그를 의심했던 사람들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용탁은 단지 좋은 타이밍에 등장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 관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무대가 어떤 것이 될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예술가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는 시상식의 시작을 열었을 뿐 아니라 대형 이벤트에서 예술가의 역할을 바라보는 새로운 기준을 열어놓았습니다. 수많은 상이 수여되고 수많은 이름이 호명되었지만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장 깊이 남은 순간은 여전히 용탁이 무대에 나와 노래를 시작하며 익숙한 의식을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바꾸어 놓았던 그 찰나였습니다. 무대 조명이 완전히 꺼지고 박수 소리가 잦아들며 공연장이 연말 밤의 익숙한 고요함으로 돌아왔을 때 남은 것은 막을 내린 시상식의 기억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름 붙이기 어려운 여운, 천천히 깊게 스며들어 오래 지속되는 감정이 남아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은 멜로디의 울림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머물렀습니다. 용탁은 무대를 떠났지만 그가 남긴 감정은 계속해서 살아있었습니다. 백스테이지의 이야기 속에서, 소셜미디어의 댓글 속에서, 업계 사람들의 낮은 대화 속에서, 그리고 그가 노래하던 순간을 떠올리며 조용히 생각에 잠긴 관객의 침묵 속에서 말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한 번의 훌륭한 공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창작의 여정에서 가장 무르익은 시점에 서 있는 한 예술가의 위치를 분명하고 단호하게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용탁을 다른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성공한 트로트 가수이거나 대중 예능 프로그램에 익숙한 얼굴이 아니라 정해진 틀을 넘어 스스로의 길을 그려나간 진정한 예술가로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그 길은 곧지도 짧지도 않았고 시작부터 화려한 빛으로 깔린 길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조명 밖의 시간들로 쌓여 만들어진 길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인내만이 유일한 자산이었고 실패에도 지켜보는 이가 없었으며 좌절에도 위로해주는 이가 없었고 다시 일어설 때마다 모든 것을 스스로 해내야 했습니다. 빠르게 뜨고 빠르게 사라질 수 있는 연예계의 냉혹한 세계에서 오래 버틴다는 것은 사치에 가까운 일입니다. 용탁은 그 사실을 많은 사람들보다 일찍 깨달았습니다. 그는 화려한 출발선을 갖지 못했고 단 하룻밤 만에 정상으로 도약하는 기적도 없었습니다. 대형 무대의 중심에서 이름이 불리기 전까지 그는 오랫동안 빛의 가장자리에 서 있었고 그곳은 꿈이 가장 쉽게 닳아 없어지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시간들이 훗날 그의 가장 큰 힘이 되는 무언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끈기였습니다. 자신의 선택에 대한 끈기, 자신의 음악에 대한 끈기, 그리고 충분히 오래 걸어가면 언젠가 마땅한 문이 열릴 것이라 믿었던 그 길에 대한 끈기였습니다.
용탁의 노래가 대중에게 닿기 시작하고 그의 이름이 점점 더 많이 언급되기 시작했을 때, 그는 성공을 반복하는 안전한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안락한 영역을 벗어나 이전에는 발을 들인 적 없던 분야에서 스스로를 시험하는 길이었습니다. 음악에서 예능으로, 예능에서 다시 연기로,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매번의 전환은 외부의 의심과 동시에 자신의 내면의 흔들림을 동반했습니다. 그러나 용탁은 위험을 피해야 할 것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지나가야 할 과정이라고 여겼습니다. 한자리에 머무르면 성공은 곧 자기 자신을 닮은 그림자로 변해버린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용탁의 여정은 요란하지 않았지만 언제나 깊이가 있었습니다. 관객은 해마다 등장할 때마다 그의 변화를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증명하려 하지 않았고 어제의 자신보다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했을 뿐이었습니다. 그것은 조용하지만 단단하고 분명한 성장의 모습이었으며 오랜 시간 그를 지켜본 사람들만이 온전히 알아볼 수 있는 변화였습니다. 개는 훌륭하다 에서의 공동 진행자 역할은 이러한 변화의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용탁은 더 이상 무대 한가운데 서서 빛나는 사람이 아니라 곁에 서서 귀 기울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고 기술적으로 웃음을 만들어내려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관찰하고 연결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그는 진행자라기보다 부드러운 이야기꾼이자 동행하는 친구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개들을 이해하기 위해 시간을 들였고 그들을 키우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으며 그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 또한 느리고 따뜻하며 진실한 감정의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이끌렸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드러난 용탁의 진정성은 연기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두려워하는 개를 바라볼 때의 눈빛에서, 슬픈 이야기를 들으며 낮아지는 목소리에서, 작은 순간 하나가 해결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인내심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그런 디테일들이 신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은 시청자들이 유명인에게 좀처럼 주지 않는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대중이 바라보는 용탁의 모습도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웃음이나 멜로디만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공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가 되었고, 이는 속도를 경쟁하는 텔레비전 세계에서 매우 드문 자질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매주 용탁을 만나는 일에 익숙해졌습니다. 대형 무대가 아니라 작은 화면 속의 친숙한 공간에서 말입니다. 그는 요란하지도 과시하지도 않으면서 없으면 허전하게 느껴질 만큼의 존재감으로 일상적인 엔터테인먼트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친근함은 그가 이후 다른 분야로 나아가는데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예술가와 관객 사이에 단단한 연결을 만들어 주었고 어떤 홍보 전략도 대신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용탁이 연기에 발을 들였을 때 그는 초심자의 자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명성에 기대지 않았고 호감을 쉽게 얻을 수 있는 역할을 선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처음부터 배우는 것을 받아들였고 실수와 느림 또한 기꺼이 감수했습니다. 촬영장에서는 늘 일찍 도착해 늦게 떠났고 작은 디테일까지 관찰하며 이해되지 않는 것은 하나하나 질문했습니다. 그에게 배움은 자신을 낮추는 일이 아니라 성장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함께 작업한 감독들은 모두 용탁이 늘 철저히 준비되어 있고 항상 진지하며 어떤 장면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카메라 앞에 진실함이 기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진지함은 점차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용탁의 이름이 주요 시상식의 유력 후보로 불리게 되었을 때 그것은 일시적인 호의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결과였습니다. 전문가들은 그에게서 많은 젊은 예술가들이 아직 갖추지 못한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안정감이었습니다. 태도에서의 안정, 기량에서의 안정, 일과 자기 자신을 대하는 방식에서의 안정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안정 위에서 사람들은 현재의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 즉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용탁이 깊이 사랑받는 이유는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의 수나 정복한 분야에 수에 있지 않고 명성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내는 방식에 있습니다. 그는 큰 무대에 서든 작은 프로그램에 등장하든 관객 앞에 설 수 있는 모든 순간을 항상 소중히 여깁니다. 함께 일한 사람들은 용탁이 항상 모든 스태프에게 인사를 하고 늘 감사의 말을 전하며 언제나 겸손한 태도를 유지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대중의 관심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소중히 간직해야 할 선물로 여깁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그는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존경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잠실 실내체육관에서의 앙코르 콘서트 소식이 발표되자 팬들 사이에는 기대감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은 익숙한 노래를 다시 듣고 싶어서만이 아니라 용탁이 만들어가고 있는 예술 세계를 온전히 보고 싶다는 갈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시상식 무대는 그 세계의 짧은 단면이었을 뿐이지만 관객이 더 넓은 공간을 상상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곳은 용탁이 시간과 리듬, 그리고 감정을 완전히 주도할 수 있는 무대입니다. 그 콘서트는 단순한 연장이 아니라 하나의 이정표였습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할 필요 없이 예술가로서의 자신을 가장 온전한 형태로 보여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은 단순한 화려함이 아니라 예술가와 관객이 같은 호흡으로 서 있는 진짜 순간들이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용탁을 지켜본 이들에게 콘서트는 존중으로 가득한 응답과도 같았고, 새로운 관객들에게는 왜 용탁이라는 이름이 이토록 강한 연결을 만들어내는지 이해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것은 빛나는 이미지가 아니라 신뢰 위에 세워진 연결이었습니다. 용탁의 이야기는 더 넓게 보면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가치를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성공은 반드시 빠르게 찾아올 필요는 없지만 진정성으로 쌓아올린 성공은 깊고 오래갑니다. 그는 유행을 좇지 않았고 일시적인 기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바꾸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조금씩 자신을 다듬는 길을 택했고 관객 앞에 설 때마다 진정으로 의미 있는 무언가를 전할 수 있도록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그 이유로 어떤 역할에 서 있든 용탁은 자신이 전달하는 이미지와 감정에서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시상식 이후 업계 사람들의 대화 속에서 용탁은 특별한 사례로 언급되었습니다. 그는 각 분야에 따로 존재하는 예술가가 아니라 그것들을 하나의 완성된 전체로 연결하는 예술가였습니다. 그의 음악에는 예능의 호흡이 담겨 있고 그의 예능에는 공감의 깊이가 있으며 그의 연기에는 여러 단계를 거쳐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진실함이 담겨 있습니다. 각각의 조각은 저마다의 자리를 지니고 있지만 함께 놓였을 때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진 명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용탁이 등장할 때마다 관객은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게 됩니다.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감정, 새로운 공간이 열리기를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은 일시적인 호기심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그것은 예술가가 대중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선물입니다. 한 해가 저물어 갈 때 무대에 나와 미소 지으며 노래를 시작하던 용탁의 모습은 여전히 시작을 상징하는 이미지로 남아 있습니다.
요란하지도 과시적이지도 않았지만 하나의 이정표를 남기기에 충분히 강렬했습니다. 그는 예술이 단지 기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술가가 매 순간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담아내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새로운 문들이 계속해서 열릴 때 콘서트에서 텔레비전 프로그램, 영화 프로젝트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용탁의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장으로의 진입이며 그가 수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비로소 값진 결실로 피어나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멈추지 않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수많은 얼굴들이 오고 가는 가운데서도 용탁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감정에 익숙한 버팀목으로 관객에게 노래를 들려주는 예술가가 아니라 관객과 함께 노래하고 함께 살아가며 사람들이 기억하고 되새기고 계속 동행하고 싶어질 만큼 깊은 흔적을 남기는 예술가로 말입니다.